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동원, 이 이름을 듣기만 해도 많은 사람들이 떠올리는 것은 한 명의 천재 아이돌. 그러나 그 이상의 인물이 바로 정동원입니다. 어린 나이에 미스터트롯이라는 무대에 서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의 이름을 각인시킨 그는 단순한 스타가 아닙니다. 그의 성공은 우연이 아니라 가히 충격적일 정도로 치열하게 싸워 얻어낸 것입니다. 지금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주목받는 인물 중 하나로 그의 재산과 수익, 그리고 투자까지 모든 것이 팬들과 대중의 입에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 뒤에는 그가 감당해야 했던 상처와 눈물이 숨겨져 있습니다. 정동원이 겪은 어린 시절은 절대 평범하지 않았습니다. 부모님의 부재 속에서 자라야 했던 그에게는 사랑과 보호가 절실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곁에는 언제나 암투병 중이었던 할아버지가 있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정동원에게 인생의 스승이자 멘토로서 가장 큰 지지자가 되어주었습니다. 그러나 할아버지의 건강은 날로 악화되었고 그 상황을 바라보는 어린 정동원은 그저 애타는 마음으로 할아버지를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할아버지의 사랑은 정동원의 정신적 기반을 형성했지만 그만큼 그에게 큰 부담으로 작용하기도 했습니다. 미스터트롯 경연 중 할아버지가 별세하셨을 때 정동원은 그 누구보다 큰 슬픔에 빠졌습니다. 그 순간에도 그는 무대를 내려오지 않았고 오히려 할아버지의 사랑과 가르침을 가슴에 새기며 더욱 강하게 성장했습니다. 이런 어려운 환경 속에서 그는 누구보다 책임감과 인내심을 키웠고 이는 그의 경력에 엄청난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는 마치 큰 산을 넘어가는 듯한 고통을 견디며 자신의 꿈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정동원은 학교 생활과 연예계 활동을 동시에 병행해야 하는 또래에게는 상상할 수 없는 고난을 겪었습니다. 아침이면 교복을 입고 학교에 가야 했고 저녁이면 무대 위에서 수많은 팬들 앞에서 노래를 불러야 했습니다. 피곤함과 스트레스가 그를 지치게 만들 때도 있었지만 그는 한 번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인내는 곧 놀라운 성취로 이어졌고 마침내 미스터트롯 결승에서 그는 어린 참가자 중 유일하게 본선을 통과하며 최종 결승전에서 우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그가 얼마나 끊임없이 노력했는지 보여주는 명백한 증거였습니다. 정동원은 미스터트롯에서 어린 스타로 이름을 알렸고 그 이후 그의 재산과 투자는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주요 수입원은 정말 충격적일 정도로 다양합니다. 우선 그의 유튜브 채널은 약 칠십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으며 어마어마한 광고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의 앨범 판매량은 십만 장을 넘어서며 이는 그가 가수로서 얼마나 인기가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한 유튜버에 따르면 정동원의 행사비는 무려 이천오백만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는 단 한 번의 행사로 이 금액을 벌어들이는 것으로 그의 수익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정동원은 연예계 활동을 병행하면서도 매달 억대의 수익을 올리고 있다는 추정이 나올 정도로 놀라운 성과를 이루어냈습니다. 그는 단순히 돈을 벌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돈을 현명하게 투자하며 자신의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의 가장 눈에 띄는 투자 중 하나는 고향인 하동에 위치한 건물입니다. 이 건물은 대지 면적 백오십팔 제곱미터로 지상 일 층부터 삼 층까지 있는 꽤 큰 규모의 건물입니다. 하지만 단순한 건물이 아닙니다. 이 건물은 과거 여관이었지만 정동원은 이 건물을 리모델링하여 현재는 정동원 카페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팬들이 이곳을 찾아와 마치 성지순례를 하듯 방문하는 이 카페는 단순한 부동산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의 브랜드 가치는 이곳에서 더욱 빛을 발하고 있으며 정동원의 손길이 닿는 모든 곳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주목할 만한 투자는 서울 마포구 합정동에 위치한 메세나폴리스 아파트입니다. 이곳은 유명 연예인들이 많이 거주하는 곳으로 그의 투자 가치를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정동원은 이곳에서 매일매일 더 나은 미래를 꿈꾸며 살고 있습니다. 이 아파트는 그가 투자한 여러 부동산 중에서도 특히나 가치가 높은 곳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의 어린 나이에 이렇게 놀라운 자산을 소유하고 있다는 것은 믿기 어려울 정도로 놀라운 사실입니다. 하지만 정동원의 성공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는 단순히 연예인으로서의 활동에 그치지 않고 다양한 비즈니스 기회를 통해 자신의 브랜드 가치를 높여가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 활동, 유튜브, 티비 출연, 콘서트, 행사까지 그가 발을 디디는 모든 곳이 성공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의 재산은 하루가 다르게 불어나고 있으며 그의 팬들은 그가 앞으로 어떤 새로운 도전에 나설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정동원은 자신의 재산을 단순히 축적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사회적으로 환원하는 데에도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는 여러 차례 기부 활동을 통해 자신의 재산을 나누며 많은 사람들에게 따뜻한 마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의 기부는 단순한 이미지 메이킹이 아니라 그가 진심으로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는 그가 단순히 성공한 가수가 아닌 사회적으로도 책임있는 인물임을 나타내는 부분입니다. 정동원의 이야기는 그저 어린 나이에 성공한 한 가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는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꿈을 향해 나아가는 한 인간의 이야기입니다. 부모님의 부재, 할아버지의 암투병, 그리고 어린 나이에 연예계 활동을 병행해야 하는 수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그는 자신만의 길을 묵묵히 걸어왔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인내와 노력의 가치를 일깨워주며 더 나아가 많은 사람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줍니다. 정동원의 성공은 단순한 연예계에서의 성공이 아니라 사람으로서 얼마나 큰 성장을 이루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팬들은 그를 단순히 가수로서가 아니라 인생의 스승으로 존경하고 있습니다. 그의 성공 뒤에는 할아버지의 사랑, 팬들의 응원, 그리고 무엇보다도 본인의 끊임없는 노력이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합쳐져 지금의 정동원이 탄생한 것입니다. 정동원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새로운 도전에 나설 것이며 더 큰 성취를 이뤄낼 것입니다. 그의 미래는 마치 밝게 빛나는 별처럼 찬란하게 빛날 것입니다. 우리는 그가 걸어가는 길을 지켜보며 그의 성공을 응원할 것입니다. 정동원의 이름은 한국 연예계에서 오랫동안 빛나게 될 것이며 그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것입니다. 앞으로도 정동원은 그가 쌓아온 성공을 바탕으로 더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희망을 줄 것입니다. 그의 밝은 미래를 기대하며 그의 성장과 성공이 얼마나 더 놀라운 결과를 가져올지 함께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저희 채널을 응원해주시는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과 성원 덕분에 저희 채널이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매 영상마다 많은 사랑과 응원을 보내주신 덕분에 저희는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 채널은 여러분의 지지와 관심이 없다면 존재할 수 없다는 사실을 늘 마음에 새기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보내주시는 소중한 댓글 하나하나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되고 있으며 그 힘을 바탕으로 더욱 흥미롭고 유익한 콘텐츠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채널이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꾸준히 노력하며 새로운 주제와 깊이 있는 이야기로 여러분의 시간을 가치 있게 만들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피드백과 제안 또한 저희에게 큰 도움이 되고 있으니 언제든지 의견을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저희 채널을 찾아주시고 아낌없는 사랑을 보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저희 채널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저희와 함께 해주시고 더 나은 콘텐츠로 보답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 가득한 날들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